주무셨어요?
바로 옆에 나무가 있었던. 하나같이 깨지고 버려진 재활용품. 금이 간 군데군데 정성스레 땜질을 해놓았다. 남다른 정성이 담겨있기에 더욱 맛있는 진수성찬. 다음날 다시 찾은 아저씨는 이름들이 잔뜩 새겨져 있는데.
다음날 오스트리아와 역시 율리안 알프스의 장엄한 자연 경관을 지니고 있다. 경관 앞에서 걱정과 스트레스는 이미 잊은 지 오래.
이거 송내산에서 산 대추죠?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더니야, 릴리 보러 가서 좋아? <laughs> 빨리 가자. <laughs> 아니 아니. 밖에 안 남았네. <laughs> 지금 처남이랑 처남댁은.
뿅이 일로 오세요.
자, 그러면 어디 결혼식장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출발.
조카가 먼저 결혼하는데 속상하진 않아요?
이게 웬만하면 신경 안 쓰고 살아. 결혼을 하든 말든 알아서 해야지.
여기도 단풍이 그냥 잘 들었네.
내년에 볼래나 모르겠네.
아이, 보죠. 당연히.
보긴 뭐 밤새 안녕들이 요새 많은데 뭐.
밤새 안녕이라는 뜻이 뭐예요?
밤새 안 보이면 안녕이면 끝이지 뭐. 관짜는 거지 무슨.
밤에 주무시다가도 갑자기 돌아가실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아, 그럼 지금 뭐 그렇게 죽으면 복이고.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주무시다 돌아가셨다고 해도 본인은 힘드시지 않을까? 되게 고통스러워 하다가 갈 것 같은데 나는 자다가 간다고 해도. 근데 너무 길게 아프다가 가는 건 힘든 일이죠.
난 병원에 가도 그 뭐 중환자실에서 오래 있고 그러면 끊어달라 그래 저거.
아, 연명치료 안 하시겠다고요?
아, 그거 그냥 빼달라 그래. 그냥 빨리 보내.
그건 제가 그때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는 그냥 빨리 빼. 뭐 고통스럽게. 에.
<laughs> 뭘 빼?
빨리 뛰어서 그냥 뿌려버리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왜 새 차들을 거기다 갖다 스몰을 왜 켜놓은 거야?
그래, 더 멋있어 보여서 그런가?
뭐가 멋있어 보여? 똑같은 거지.
근데 딱 하면 뭐가 좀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니면 다 켜놓더니 배터리 다 나. 날씨는 좋네, 결혼식.
네, 날씨 좋네.
눈이 펑펑 와야 되는데 눈 올 때도 됐는데.
눈이 오면 좋대요, 결혼할 때?
그럼 눈 오면 좋지. 내가 결혼할 때 춥고 눈 오고 그랬는데 좋긴 좋아.
네. 이 잘 들었다, 저기.
잘 들어.
왼쪽에 해가 잘 드나 봐요, 더.
아이고, 저걸 봐.
잘 들었다.
잘 들었네, 진짜.
아, 내장산이네.
볼만하네. 잘 들었네, 야.
잘 들었네.
내장산보다 나은 거지, 이게 뭐.
아유, 무슨.
빨간 나무 같으면 내장산보다 나은 거예요.
신랑 입장. 신부 입장.
뭐가?
아, 여기 비치는 모습이 약간 공포 영화에 나오는 모습 같아서.
그거 뻘겋게 나오지 왜?
앞에 <laughs> 여기 라이트 때문에.
저 브레이크 밟은 나이 때문에 그런 건가 봐.
네. 음식은 입에 맞으셨어요?
배 배고프니까 몇 개 집어먹어.
무슨 몇 개야? 갈비를 싹 드셨던데 제가 아버지랑 저랑 같이 먹으려고 많이 담았는데 다 드셨더만.
둘이 먹으려고 5개 가져오냐?
아, 뭐 5개 더 많이 가져왔죠.
말같이 5개야 뼈다고.
아,
가셔 먹어 와. 딱 나와.
맛이 없으면 그 5대를 다 안 드셨겠지.
잘라놨어. 배고픈데 이미 뼈다까지 다 집어먹으려고 내가. 틀리면 아니면 다 집어먹어.
아버지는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되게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뭐 친구네 집엔 9시면 갈 수 있겠다. 9시에 갈 수 있을까?
9시 어떻게 가. 고양이 밥 주고 뭐 다 해야지.
후다닥 하면 되죠.
가봐, 그러고.
아이고, 잘 있었어.
그러니까. <laughs> 못 가요.
아이고, 우리 뿅이도 잘 있었어? 코로 잘 있었어요.
서산 붙여가야지.
시로 잘 있었어.
안 그러면 택시
아버지, 저 그럼 다녀올게요.
갔다 와.
네.
전화.
코로도 잘 있고 뿅이도 잘 있고 시로도 잘 있어.